자연 그대로의 품성을 닮은 진성에프엠. 시간과 인내로 만든 원료의 가치를 좋은 식품으로 이끌어냅니다. 자연의 맛, 품질, 영양에 즐거움을 더했습니다. 식품 트렌드를 이끌어가는 진성에프엠. 진성에프엠은 FSSC 22000, GMP, 유기 가공 인증, 할랄 및 전제품의 HACCP을 받은 업체로서 엄격한 위생관리와 안정된 품질 관리를 통해 소스, 수프, 시럽, 음료 등 사용 범위가 다양한 소비자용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소비자용 완제품은 배합, 살균, 충진, capping, 라벨 및 포장, 검수, 출고 단계를 거쳐 소비자에게 최상의 상태에서 공급됩니다. 또한 농축, 추출 제품은 한약재, 농수산물 등 다양한 원료를 사용하여 추출, 효소 분해 및 발효, 여과, 농축, 살균, 포장, 검수의 공정을 거쳐 고객사에게 출고합니다. 진성에프엠은 실온, 냉장, 냉동창고 및 급속 냉동창고를 운영하고 있으며 2017년에는 최신 관리 시스템을 접목한 냉동창고 및 실온 창고를 신설하였습니다. 서울에 위치한 식품기술연구소는 풍부한 경력을 지닌 연구원들이 20여 년의 노하우와 누적된 개발 레시피로 고객이 요청한 제품을 트렌드를 반영하여 개발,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추출력과 효소 처리 기술을 발전시켜 음료, 주류, 제과, 제빵, 즉석식품, 건강식품 등의 원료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자연을 닮은 진성에프엠 제품들. 진성에프엠은 추출, 착즙 및 고농축의 공정을 거쳐 천연의 맛과 향을 살린 식품 원료를 공급합니다. 소스류, 스프류, 시럽류, 1인용 소포장부터 식자재용 벌크 포장 제품, 해외 시장 타겟의 한식 소스류, 농축, 추출 제품을 공급하여 다양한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진성에프엠은 국내외 다양한 고객 및 잠재 고객을 위해 트렌드에 맞춘 식품 개발로 여러분의 식탁에 다양하고 건강한 식품을 선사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식품 트렌드의 선두주자, 진성에프엠.